여러분 안녕하세요. 듣기만 해도 저절로 한자가 익혀지는 재미있고 유익한 한문 고전 단편소설 시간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조선시대 때의 여류 문인이었던 이씨 부인의 불우한 운명을 다룬 야사예요. 부인의 호는 매헌이라고 해서요. 매화 매자에 집 헌자에서 매화꽃이 피는 집에 사는 여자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당시는 봉건적인 가족 제도 하에서 시나 글을 짓는 문학 작업은 여성들에게는 금기시 되었던 시대였지요. 여성은 오로지 규방에 들어앉아 소위 삼종지도의 부덕을 다해야 했던 시대였습니다. 흔히들 아는 얘기로 홍길동의 저자인 허균의 누나 난설헌도 글 잘하고 시 잘 짓고 그림도 잘 그렸지만 그러한 뛰어난 재주는 오히려 그녀의 삶을 더욱더 고약하게 만들어버렸지요. 시어머니를 비롯한 주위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가 그녀의 인생을 따라다니며 더더욱 괴롭혔던 이야기는 저희 동영상 한시감상에 난설헌의 시를 통해서 다루었으니 참고해보세요. 오늘의 주인공 매헌도 허난설헌 못지않은 마음 아픈 인생을 살다 가는데요. 사실 세상은 많이 변했다고는 하지만 지금 이십일 세기에도 여전히 보이지 않는 유리천장이 위력을 발휘하는 것을 보면 당시는 가히 어떠했을지 짐작이 가고도 남을 것입니다. 그럼 세상이 요구하는 여자로서의 삶보다도 한 인간으로서 주체적인 삶을 살고자 했던 당시의 최고 신여성의 삶이 어떠했는지 여류 문학자 매헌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옛날에 양반 가문인 한씨에게 매헌이라는 처녀가 시집을 오게 됩니다. 그녀는 어려서 혼자 된 어머니 밑에서 고명딸로 태어나 남자 형제들 틈에 끼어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온갖 사랑을 받으며 자랐답니다. 딸 자식이라 따로 붙잡아 앉혀놓고 학문을 가르치지는 않았지만 워낙 영특해서인지 그녀는 오빠들의 글 읽는 소리를 들으면 한자도 무심히 넘기지 않았고 귀 기울이며 때때마다 외워가며 잊지 않았답니다. 그렇게 어깨 너머 배운 글은 세월과 함께 어느덧 오빠들의 문장을 능가하면서 입에서 나오는 구절구절마다 사람들을 놀라게 했대요.
그렇게 유년 시절을 신동소리를 들으면서 지내다가 드디어 나이가 차서 출가를 하게 되었는데 점점 높아진 학문 때문인지 그녀는 좀 여느 여인들과는 다른 사고방식을 지니게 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결혼 후에는 보통의 사대부 부인들처럼 남편의 출세에 목을 매든가 자식들의 장래에 노심초사하는 등 자신의 부귀영화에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고 그저 한적한 방에서 조용히 책을 읽거나 글을 지으며 소일을 했다 합니다. 무엇보다도 사대부 아녀자들이 집안 경제를 위해서 힘써야 했던 길쌈이나 바느질에는 애초부터 흥미조차 갖지 않았다고 하는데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요. 예. 어쩌면 자유로운 여인이었던 만큼 여성을 규방이라는 공간 안에 가두려 했던 당시 봉건 사회에 대한 나름대로의 그 일종의 저항은 아니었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자신의 재능이나 남다른 사고방식으로 늘 혼자 남아 외로울 수밖에 없었던 이 매헌 부인에게 뜻밖의 손님이 찾아옵니다. 그녀는 조소사라는 여인인데요. 여기서 소사라는 말은 일명 조이라고도 하는데요. 양반이 아닌 중인 이하의 부녀자를 호칭하는 말입니다. 신분계급이 확실했던 시대였기 때문에 남자들이 성씨 다음에 관명을 붙여서 자신의 신분을 분명하게 밝히듯이 여자들도 이런 식으로 신분을 드러내는 것은 상례였습니다. 조소사라는 여인은 일찍이 매헌 부인의 재주를 듣고 흠모해 오던 중 먼 길을 마다 않고 그녀를 찾아온 것이죠. 그녀의 이름은 옥잠이고 호가 현포라고 합니다. 당시 여자가 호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아 비록 중인 이하의 부인이긴 하지만 나름대로의 프라이드가 있는 주체적인 여성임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매헌 부인은 자신을 찾아 걸어서 한양까지 올라온 이 옥잠을 보고 단박에 자기와 말이 통하는 지기임을 알아챘답니다. 그들은 마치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옛 친구를 만난 듯 의기투합하게 되지요. 말 그대로 군자 삼락 중 하나인 불언천리 자원방래하니 천리를 마다 않고 멀리서 찾아오니 불력여로라. 또한 기쁘지 않겠는가. 죠. 그저 재주를 감춰가며 자신을 드러내지 못했던 아녀자들의 삶을 살던 이 두 여인들은 실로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만난 듯 반가웠을 것입니다.
그녀들은 그간에 공부한 것을 서로 시험이라도 치듯이 한마디라도 질세라 주거니 받거니 하는데, 그들이 주고받는 말 한마디 한마디는 구구절절이 사물의 이치를 꿰뚫는 그런 말들이었대요. 그렇게 사서삼경을 비롯해서 역사 등등 다방면의 장르를 넘나들며 토론을 하다 보면 그 끝없이 쏟아내는 말들로 눈탱이가 밤탱이가 되도록 날을 새기가 일쑤였다고 합니다. 하니 감히 속세의 남자들은 그녀들의 규방을 넘볼 수조차 없었다고 해요. 그녀들은 이외에도 또 시로 문답을 하곤 했는데요. 시의 앞부분은 전해지지 않습니다만 매헌 부인이 조소사에게 화답한 시 한 구절로 그들의 고민이 무엇이었는지 짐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쌍로 하심 비부자 편운 무적 거환내. 쌍로, 쌍은 쌍쌍쌍자고요. 로는 해오라기, 백로입니다. 여기서 쌍로라고 하면은 두 마리 백로, 이것은 매헌 부인과 옥잠을 말하죠. 예, 백로같이 고고한 이 여인들은 하심, 예, 무슨 마음으로, 예, 무슨 생각으로 비부자, 날았다가, 요 부자는요, 다시라는 부사로 쓰일 때는 부활 부자고요. 돌아온다는 의미에서는 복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부사로 쓰여서 날았다가 다시 앉느냐, 죠. 요 하자가 의문사기 때문에 의문의 형태입니다. 두 마리 백로는 무슨 생각으로 날다가 다시 주저앉았느냐. 한번 날았으면 가고자 하는 곳을 가지 않고 다시 돌아와 주저앉아 있느냐 이거죠. 여기서 하고자 하는 말은 여성으로서 더 이상 자신의 재주를 펼치지 못하고 오도 가도 못하고 주저앉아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묻고 있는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녀에 대한 자료는 따로 없기 때문에 뭐 단정해서 시 해석을 하기는 무리가 있을 수 있겠는데, 앞뒤 내용상으로 이 시를 풀어보면요, 매헌 부인이 무슨 생각에 집중하고 있는지 짐작을 할 수가 있겠죠. 어쩌면 이 매헌 부인은 자신의 그 뛰어난 재주를 한낱 규방 안에서 신세 한탄할 때나 써먹는 도구로 쓰고 있다는 자기심에서 스스로를 탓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짐작을 해봅니다. 예, 둘째 구는요. 편운 무적 거환내. 예, 편운, 조각편자에다 구름문자죠. 조각구름은 흔적도 없이 갔다가 다시 돌아오네.
예, 편운, 조각구름이에요. 조각구름은 완성되지 않은, 어쩌면 이 매헌 부인이 이루지 못한 꿈을 상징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죽으라고 애를 써보았지만 그 시대적인 한계에 부딪혀서 끝내 재주를 펼치지도 못하고 어떻게 뭐 뛰어보지도 못하고, 그래서 무적, 그간의 어떤 노력의 흔적도 없이 다 물거품이 되어버린 상황을 이렇게 편운무적이라고 했죠. 거환래에서 어쩌면 시작도 해보지도 못하고 본래의 자리를 떠나지도 못한 채 뱅뱅 돌면서 자신의 그 여성으로서의 한계에 대한 절망감 혹은 그 좌절감을 수긍하는 것 같은 포기랄까요? 뭐 그런 정서를 덤덤하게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요 문장으로서 이 매헌 부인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짐작을 하실 수 있겠죠. 이 시를 들은 조소사가 평하기를 부인의 시상은 참으로 맑고 곱습니다만 그러나 깊고 심오한 기상이 없으니 내심 슬그머니 걱정이 되네요 라고 시평을 말합니다. 사실 누울 자리를 보고 눕는다고 그 당시의 상황으로 매헌 부인이 무슨 그 기상을 드러낼 수 있었겠습니까? 기상을 드러낸들 한낱 말장난일 뿐이죠. 그런 상황에서 그녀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포기나 혹은 좌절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겠죠. 이렇게 매헌 부인은 마치 제삼자인 것처럼 자신의 운명을 기꺼이 다 받아들이는 사람처럼 덤덤하게 자신의 처지를 시로 읊었습니다. 예, 다시 한번 해보죠. 쌍로 하심 비부자, 두 마리 백로는 무슨 마음으로 날았다가 다시 주저앉느냐. 편은 무적 거환래, 조각구름은 아무 흔적도 없이 갔다가 다시 돌아오느나. 그러더니 이 시를 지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매헌 부인은 임신 중의 아기가 낙태되면서 부인도 죽게 됩니다. 참으로 어이없는 죽음이지요. 매헌 부인의 죽음을 바라보며 조소사는 무슨 생각을 하였을까요? 비록 희망이 없는 세상이지만 그래도 서로의 아픔을 위로하며 견딜 수 있었는데 이렇게 허망하게 지기를 잃고 보니 자신도 더 이상 이 세상을 살 명분을 잃은 것 같았을 거예요. 조소사는 매헌 부인의 영전 앞에 나아가 통곡을 하며 글을 지어 제사를 지내 매헌 부인의 혼을 위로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그녀 또한 자신의 운명을 예감하는 것과 같은 시를 읊습니다.
신잠 만욕 생여일 구연 공회 타란시. 신잠, 예. 신, 새로울 신자죠. 잠은 누에 잠자예요. 이 잠자는 그 조소사의 그 호가 옥잠이잖아요. 그래서 이 신잠은 그 조소사가 자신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새로운 시대에 앞서서 자신들의 그 권리를 주장하는 그런 신여성적인 자신을 신잠으로 표현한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와 같은 그런 신여성이 만욕, 요 만자는 늦을만, 뭐 저녁만 이렇게 되는데 요 만이는 끝낸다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욕자는요, 목욕할 욕자죠. 예, 목욕을 끝내다. 예, 새로운 누에가 목욕을 끝내고, 그죠? 근데 새로운 누에가 목욕을 끝낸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이 누에가 실을 뽑기 전에 누에의 고치를 녹여서 실을 뽑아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은 아마도 그 고치를 녹이는 일을 끝내고서라고 저는 풀었어요. 생여일, 예, 생은 만들다, 생기다는 뜻이고요. 여자는 이제 명아주 여자예요. 명아주라면은 풀인데 명아주 지팡이가 아주 유명하죠. 음, 풀이지만 굉장히 질기고 단단하고 그렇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명아주 실을 만든다. 그래서 누에가 고치를 녹여서 실을 뽑으려고 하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누에가 고치를 녹이는 것을 끝내고서 실을 뽑는 날에 구연, 공회, 타란시. 그죠? 구, 옛구자죠. 예. 연자는 제비연자예요. 그래서 여기서 신잠의 대꾸로 구연이라고 했죠. 제비는요, 기소 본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지은 집은 다음에 또 와서 그것을 고쳐 쓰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구연하면은 작년에 왔었던 제비죠. 예, 옛날에 그 제비가, 예, 말하자면 구연이라는 것은 구습이에요. 그 당시에 사회적으로 공인된 제도나 옛날부터 내려오는 그 가부장적인 그 풍습, 그런 것을 이제 구연이라고 한 거죠. 공회, 헛되게, 공연히 회, 돌아와서는 타란시, 타는 떨어뜨릴 타자죠. 그리고 라는 알란자예요. 그때 알을 떨어뜨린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뭔 소리일까요? 누에가 고치를 녹여서 실을 뽑으려고 하는 그때 그 조소사 신여성이 그 자신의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녹여서 어떤 새로운 문화를 창조해 나가려고 하는 그때 작년에 왔었던 그 제비가 가부장적인 구습이 허망하게 다시 돌아와서 타란, 이 누에고치의 그 알을 떨어뜨린다 이거죠. 그러니까 매헌 부인이나 그 옥잠 조소사와 같은 그런 신여성들이 뭔가 새로운 사회제도를 개혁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데 벗어날 수 없는 이 구습에 의해서 이 신여성들의 그 운동이 허망하게 무너졌다는 것을 표현한 구절입니다. 그야말로 그 예전부터 내려오는 풍습이 바뀌려면 유지했던 그 세월 이상의 시간과 더불어서 그 사회 구성인들의 각성 며 요구가 동반되지 않으면 절대 불가능한 일이죠. 당시에 이런 구절을 말할 수 있었다는 것은 굉장히 앞서가는 안목이 뛰어남을 느끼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죠. 신잠, 만욕, 생여일. 새로운 누에가, 나옥잠이 누에고치를 녹이는 그야말로 알에서 깨어나는 것 같은 그런 과정을 거쳐서 실을 뽑아내는 새로운 문화를 개혁하려 하는 그때 구연 공회 탈환시, 옛날에 그 제비가 구습, 그 풍속이 허망하게 돌아와 새로 깨어나야 하는 알을 떨어뜨리고 있구나 입니다. 조소사는 이 매헌 부인의 죽음 이후로 세상 일에 뜻을 두지 못하고 꽃피는 아침부터 달 뜨는 저녁까지 노상 눈물을 흘리면서 한숨을 쉬어대며 말하기를 매헌 부인의 아리따운 용모와 슬기로운 언어를 다시는 보고 들을 길이 없으니 나의 삶은 오직 슬픔일 뿐이다 하며 음식을 전폐하더니 그만 병이 깊어져서 매헌을 따라 죽었다 합니다. 이처럼 조소사가 요절한 매헌을 잊지 못해서 그녀를 따라 죽은 것은 물론 지기를 잃은 슬픔도 슬픔이겠지만 당시 사회의 통념상 도저히 자신의 재주를 펼치며 시적인 정감을 누리고 또 나아가서는 자신의 의식과 통하는 그런 어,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에는 모든 것이 역부족임을 통감하였기 때문일 것이에요. 더 이상의 희망도 바람도 없이 좌절과 절망을 이기지 못하여 난설헌이 그랬듯 그렇게 가버렸을 것입니다. 매헌 부인은 주옥 같은 원고를 수백 편 남겼다고 하는데 시가에서는 굳이 숨기며 시시하였고 또 친정에서도 깊이 감추고 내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세월과 함께 묻혀버리고 말았다네요. 예, 참으로 애석하다 하지 않을 수 없죠. 이 내용을 읽다 보면 난설헌의 내용과 거의 흡사한 것 같습니다. 난설헌도 죽을 때 자신의 글이며 작품들을 다 태워버리라고 했거든요. 다행히 동생 허균이 워낙 영특하고 또 누나의 시를 좋아해서 암송하고 다녔기 때문에 그의 뛰어난 기억력으로 난설헌의 시가 세상에 그 모습을 드러낼 수 있었죠. 예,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어떠셨나요? 예, 공감이 가시는지요?
이 작품은 좌계부담이라는 책에서 발췌한 내용인데요. 어, 광해군 말에서 영조연간까지 이백오십여 년간의 사대부들을 비롯해서 여성들이나 혹은 또 잘 알려지지 않은 인물들도 실려 있다고 하네요. 예, 이 좌계라는 말은 작가의 호인 것 같은데 이 작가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려진 게 없고요. 예, 그리고 이 부자는 모을 부자입니다. 그래서 자계가 모은 이야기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좌계 부담 중 야승 이십 권에서 발췌한 내용인데요. 재야인들이 저술한 역사책을 야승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관에서 편찬한 역사책인 그 정사와 대립되는 어, 이야기죠. 예, 그래서 야사라고도 하고 폐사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쓴 역사책이라는 것이죠. 이상으로 조선시대 때의 여류 작가인 매헌에 대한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다. 예, 그럼 또 재미있고 유익한 옛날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